예꿈이들 안녕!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지난주 정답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의 답은 경외, 경외였습니다. 두 번째 문제의 답은 순종, 순종이었습니다. 맞춘 친구들 모두 모두 축하 축하! 바로 첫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, 사월의 주제이자 예수님 하면 딱 떠오르는 이것을 세 글자로 무엇이라고 할까요? 맞춰보세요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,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을 두 글자로 무엇이라고 할까요? 문제의 답을 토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전도사님 휴대폰 번호로 카톡이나 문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맞춘 친구들에게는 선물도 나가니까 기대해주세요. 이번 주도 코로나 예방수칙을 보여줄 건데요. 이 예방수칙을 보고 잘 지키길 바랍니다. 보고 오실까요? 자, 그러면 이번 주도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고 모두 모두 화이팅!